고요. 이제 이 회 말 이수초 팔 번 타자 정중환 선수부터 공격을 시작합니다. 이주 선수가 몸을 풀고 있지만은 아마 그 정주환 선수가 한 이닝 더 음, 워낙 컨디션이 좋기 때문에 한 이닝 더 던지게 할 것 같고요. 네, 변화구 스트라이크. 아유, 위험한 볼이었어요. 시합 넓게 보라고 말씀하시죠. 타격! 네, 팔 번 타자 정주환 선수 중견수 앞에 안타를 치고 나와서 다시 또 이 회 말에 찬스를 만듭니다. 네, 한번 흔들고. 네, 이번에도 추가 득점이 좀 났으면 합니다. 하루 타점부터 시작했지만은 추가 득점 땅볼. 그렇죠. 됐어요, 됐어요, 됐어요. 네, 이루 땅볼로 기록탄 됐습니다. 네, 원아웃 주자 일 루인 가운데 다시 선두타자 정주환 선수부터 시작합니다. 타격 활화산 같은 좀 전에 첫 타석에도 주마전 약간 뒤맞지만은 외야 펜스까지 가는 그런 타구를 날렸었죠. 타격! 아, 너무 높은가, 너무 높은가요? 아, 또 중견수 앞에 잡힙니다. 런다운 했고요. 슬라이딩! 그렇죠! 이 번 타자 황상현 선수 첫 타석에 중견수 앞에 깔끔하게 안타를 치고 나갔었죠. 득점까지 성공했습니다. 이제 타점 찬스니까 집중해서 타점 하나. 네, 바깥쪽 빠진 볼 잘 잡았고요. 원 스트라이크 원볼. 이사, 이사에 주자 삼 루. 추가 득점이 나올 것이냐?
음,
네, 바깥쪽 볼. 네, 잘 잡고 있어요.
음, 지금 정신없이 보느라고.
원투.
어, 삼 대 영으로. 지금 이 회 말 우리 공격이야. 어.
타격! 아, 너무 높아요.
이상이 안타.
아. 일단 뛰어! 놓치고, 아, 이것도 플라이로 아웃됩니다.
어?